6시 45분까지 오라고 해서 지금 37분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아침부터 열심히 투어 다니고 있어요. 여행을. 반미. 오케이. Hello? Two. 반미, 반미 two. 위생은 신경 쓰면 안 되겠다. 저기. 아, 근데 맛있겠다. 반미. 하나 2만 동. 한국 돈으로 1,000원. 아, 지금 렌즈를 닦아주다.
Okay, let's go.
특히 소매치기가 많으니까 특히 길거리에서는 이렇게 딱 올리는 순간 가져간대. <laughs>
Seat number 7, 8. I keep your ticket.
7, 8, 오케이. Thank you. 버스를 앉으니까 잠이 오는데. 팜플렛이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는 팜플렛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국어 준비 안 돼 있던 게 참 아쉬웠어. 한국인이 많이 안 오나 봐. 실제로도 한국인이 별로 없어. 입장료는 11만 동, 한 사람당 11만 동. 일단 티켓 검사 받고 뭔가 무슨 스티커를 붙여주네. 티켓을 했다는 거지. 스티커를 붙여내. 일단 티켓을 냈다 라는 뜻인가 봐 이게. 구찌 터널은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을 공격하기 위해 만든 지하 터널이래. 우리나라로 치면 파주 제3땅굴 같은 거?
Now, you can see the guy make an example for you to see. Okay, look at this man. He make an example for you to see, and later on you can do the same if you want. You can try, okay? Now, you can see, before he closed it, he need to camouflage. You can see, he put a dry leaf over the tunnel lid to camouflage. Also camouflage the entrance. Now, you can see, if it camouflage well, it's hard for you to recognize this one.
어.
Từ từ nghe, chụp cái nha, chụp cái nha, chụp cái nha.
<laughs>
Yeah, leave it up. Get out. Oh, shit. This one. First, it stuck into my body, my stomach. Yeah, this part. But this part still move. If this part of the man is hurt, cannot be a good man anymore. Impossible.
Maybe crawl. <laughs>
Oh, but I've tried. <laughs>
See you on the exit.
Okay. See you soon. Okay.
와, 동굴인데 1m가 안 된대, 높이가. 어우. Wow. Wow.
Be careful.
오케이.
Where you from?
Korea.
Okay.
Come on. Quick, quick, quick. <laughs> 아, 근데 진짜 터널이네. 앞사람 꽁무니만 보이는데.
I think maybe crawling is easier.
오케이. 와, 와, 동굴, 와. 다 끝나고 왔는데 계속 쪼그려서. 근데 내가 체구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 그냥 쪼그려서 오리걸음 하듯이 그냥 쭉 왔거든, 끝까지. 근데 체구가 좀만 크면 그것도 힘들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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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운동했네. 씨. 근데 재밌었어. 근데 한 번 정도 해볼 만한? 그냥 뭔가 아, 터널이구나 하고 예상했으면 그냥 그대로 똑같을 수도 있는데 한 번 정도 할 만할 것 같아.
Okay, our group, let's go this way.
추천. <laughs> 이걸로 먹는 게 나아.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상관없어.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와, 여기 유명한 카페 아파트먼트. VBN이랑 또 다른 번화가의 느낌? VBN은 완전 그냥 클럽거리였다면 여기는 그냥 가족끼리 오는 날, 가족 단위로 젊은 층들도 많이 오고. 캡처하면 되겠지. 와, 여기 버스킹도 하고 바이올린이긴 하네. 약간 청계천 같은 느낌일 수도 있어. 청계천의 행사 때 오는 청계천. 아, 여기가 풍남거리 그거다. 책거리. 야, 책은 마음의 양식인데 한산해졌어, 확실하게. <laughs> 책거리 오니까 너무 한산해졌다. 야, 와, 여기도 토익한다. <laughs> 여기도 토익을 하네. 나도 이제 기념품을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현지인들이 외국인이 혼자 카메라 들고 그러니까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하니까 <laughs> 뭔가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로 다 쳐다봐. 아, 약간 어깨 좀 피고 다녀야겠는데? 배경 좋다. 연꽃이랑 저 뒤까지 해가지고. 사진 대충 찍었는데 이렇게 나왔어. 캡처를 하나 해주고. 일단 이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우리가 갈 고깃집이 있어. <laughs> 고깃집으로 갑니다.
지금 현지 시각으로는 7시 반이 조금 넘었어. 아니, 가는 식당마다, 골라서 가는 식당마다 지금 설 연휴라고 다 쉬어. 제발 저기가 저기 식당이길래. 불 켜진 데가 딱 여기 하나야. 우리가 원하는 식당인지 아니면 그냥 다른 식당인지. 보통 새우 맞네.
네.
맞네, 맞네. 여기다. 맞아, 여기다. 여기다 제대로 왔다. 그래, 원하는 식당. 일단 배가 고프니까 일단 들어갑시다.
바로 들어가.
Excuse me too?
Okay, upstairs.
오케이. 보통 새우라는 게 음식인가봐. 이게 11,000원이지. 여기는 샐러드고 beef고, 여기 19만 동이면 가격이 10,000원 정도네. Crocodile? Crocodile? 타조? 오. Cricket?
크리켓.
Scorpion.
쉽게 갈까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면 사실 하나씩 해서 나눠 먹을 수 있는데 둘이니까. 야, 이거 결승전이지. 한국 대 사우디 결승전이잖아. 맞아. 고기 불판이랑 해서 고기 생으로 해가지고 두 개 2인분 갖고 와서 갖고 왔고, 알아서 구워 먹어라. 아니야, 이렇게 나왔어.